종교의 범위를 엄청나게 넓게 넓혀버리면은 어떤 부정할 수 없는 공리를 믿는 것조차 종교라고 할 수도 있어요. 다른 종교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고 초자연적인 것들을 좀 얘기하지 않는다 해도 결국에는 공리적인 것이 필요한데 그 공리적인 것이 없으면 사실은 아예 사상으로서 기능을 할 수가 없거든요. 불교는 종교가 아니라 철학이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동의를 하고 있었던 입장이었는데 불교 섭외를 위해서 불교 채팅방에 들어가 보고 그 생각이 깨진 사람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한국 불교의 절 같은 데 가보면은 종교성이 엄청나잖아요. 저는 한국에 자주 들어가진 않지만 요새는 뭐 1년에 한 번은 가니까 가면은 제가 절이라는 공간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절에 항상 방문을 합니다. 가까운 절이나. 이제 절에 갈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는 왜 이렇게 기복신앙적이지? <laughs> 내가 생각한 불교는 이렇지 않아, 이거거든요. 왜냐면은 무슨 수능 100일 기도회 뭐 이런 걸 해요. <laughs> 수능 100일 기도회 하고 헌금하는 거 막 엄청 많고 보시하는 거 그냥 너무 기복주의 개신교 교회 같이 운영을 하는 것 같아. 그냥 일반 절들에 가보면 이게 불교의 진짜 모습이 아닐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한국에 들어와서 개신교고 불교고 다 좀 이상해졌다, 좀 이상한 방식으로 표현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걸 제외하고, 그러니까 실제 삶에서 드러나는 어떤 절이나 교회에 랜덤하게 갔을 때 100일 수능 기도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진짜 기복적인 모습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 신자들이 막 기복적인 모습으로 부처님한테 빌고, 부처님 신 아니라는데도 가서 막 빌고 부처님 제발 잘 되게 해주세요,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거 말고 다 제외하고, 그런 것들은 저는 그 종교의 진짜 본질적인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걸 제외하고 진짜 좀 제대로 믿어보려는 사람들, 교리를 알고 교리를 정말 실천하려고 하고 기복적인 신앙에 대해서 비판하고 제대로 그렇게 믿으려는 사람들은 철학적으로 믿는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종교가 아니라 철학으로 받아들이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 대부분의 불교에서 말하는 어떤 지옥관이나 아니면은 부처님의 일화 같은 것만 봐도 기적적인 게 엄청 많거든요. 부처님이 힌두교 신들이랑 디스전 배틀 뜨기도 하고 천상계 가가지고 디스전하고 말로 바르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떤 일종의 비유로서 받아들여지는 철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불교 그 채팅방 가니까 거기에 진짜 제대로 열심히 믿는 분들 많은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커뮤니티 그런 활동을 할 정도의 불자들, 그런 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laughs> 랜선교회 채팅방 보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용어만 조금 바꿔서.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은 윤회에 대한 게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이제 던져요.
주제를. 윤회 안 믿는데 불교 신자라고 할 수 있나요? 던져요. 그리고 기사를 하나 가져옵니다. 윤회를 부정하는 스님의 기사를 가져와요. 이 스님 너무 변질된 거 아닌가요? 어떻게 윤회를 실제라고 믿지 않는데 불교 신자라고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윤회도 안 믿을 거면 이것도 안 믿고 이것도 안 믿고 이것도 이것도 <laughs> 이것도 부정하겠네? 그러면서 이게 윤회를 꼭 믿어야만 하는가? 불교 신자가 되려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또 토론이 일어납니다. <laughs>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윤회를 부활로만 바꾸면은 그냥 랜선교회나 이런 데서 기독교 커뮤니티 채팅방에서 일어난 거랑 그냥 똑같은 단어와 똑같은 용어를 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laughs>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몇몇 변증가 분들이 계세요. 채팅창을 관리하는 불교 변증가들이 막 설명해주고 그러는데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어요. 물론 기독교와 마찬가지로 불교도 굉장히 많은 종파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굉장히 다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자세히는 모릅니다. 근데 적어도 불교를 제대로 믿는 사람들, 기복신앙 제외하고 종교구나 확실히 알게 됐어요. 불교는 종교다. 불교는 종교가 아니라 철학이다라는 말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어느 면에선 사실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철학이라는 거는 철학적 요소들이 강하다, 철학적으로 파볼 요량이 있다라는 면에서 철학적이다지 종교가 아니라 철학이다라는 말에는 동의하기 어려워졌어요. 왜냐면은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면은 기독교도 똑같이 얘기할 수 있거든요. 기독교도 똑같이 종교가 아니다, 철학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종교가 아니라 철학이다 라는 스탠스를 들고 왔을 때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은 엄청 잘하셨어요. 잘하셨고 전략적으로도 좋았고 우승할 만했어요. 근데 우승할 만한 이유가 뭐냐면 이미 판정단들이 생각하고 있는 걸 긁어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다른 존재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생각을 바꿔야 돼. 아니면 너에게는 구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게 필요해 라면서 제시해주는 종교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미 판정을 하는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무종교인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교와 무종교인들의 생각 중에서 겹치는 부분들만 얘기해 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동의하고 있는 내용이고 받아들이기도 너무나 쉽죠. 받아들일 필요도 없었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동의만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불교에서 저는 무종교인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요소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전략적으로 잘 배제를 했죠. 그런 것들이 얼마만큼 중점이 되느냐 아니냐를 떠나서 잘 배제를 했죠. 예를 들어서 사바 같은 영화를 보면 저는 사바를 굉장히 기독교적으로 해석했던 사람, 거의 유일한 사람인데 사바하의 감독이 기독교인이거든요. 지금 파묘 감독이잖아요. 저는 파묘를 못 봤어요, 아직. 그런데 거기도 보면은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불교에는 선과 악이 없어요. 목사인지 신부인지와 스님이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불교의 가르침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얘기할 때 너 불교에도 막 마구니 있고 막 그런 것들 착한 신적인 존재 있고 나쁜 존재 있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스님이 불교에는 선과 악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그런 것들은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악한 것들에 대한 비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악한 것들에 대한 비유다라는 말이 불교에는 선과 악이 없다라는 말이 될 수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 마음 안에 악한 것이 있을 수 있다면 선과 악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선과 악에 대한 어떤 초자연적인 존재가 없다. 예를 들어 사탄 같은 게 없다. 마구니는 비유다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기독교에서도 사탄이 비유라고 해도 선과 악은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초자연적인 것들을 좀 얘기하지 않는다 해도 결국에는 다른 종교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고 절대적인 토대가 있어요. 다 있고 그런 토대들이 있으려면은 결국에는 공리적인 것이 필요한데 그 공리적인 것이 없으면 사실은 종교적으로 아예 사상으로서 기능을 할 수가 없거든요. 윤회에 대해서도 아까 얘기했는데 윤회와 부활이 이제 다르죠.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다릅니다. 왜냐면은 부활은 기독교의 궁극적 소망이자 목표이지만 윤회는 불교에서 끊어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그게 있는 거여야 끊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목표가 아니더라도 전제로서 작동한다는 거고 그 전제가 있어야 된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망해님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스님들이 진지하게 윤회 믿어야 된다고 답변할런지 모르겠음이라고 하는데 스님마다 다르겠죠, 당연히. 그 안에서도 불교 신자나 이런 사람들이 다 의견이 갈리는 것처럼 스님마다 다 다르겠죠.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사실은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종교라는 것의 말의 그 범위를 더 넓히면 종교라는 것을 예를 들어서 신에게 공양을 드리고 신에게 잘 보여서 복을 받는다 라는 게 종교다라고 얘기한다면은 그런 의미에서는 뭐 불교나 그런 동양적인 종교들은 종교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종교의 범위를 그렇게만 좁힐 수 없거든요. 엄청나게 넓게 넓혀버리면은 어떤 부정할 수 없는 공리를 믿는 것조차 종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아까 니체의 얘기가 나왔지만 니체는 선과 악, 어떤 도덕적으로 옳고 그름을 기독교적인 기준으로 믿고 있다면 이 세계, 서구권 세계 자체의 선과 악 개념이 기독교로부터 발생했다라는 것을 니체는 인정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여전히 사람들은 기독교를 안 믿는다고 얘기하지만 그것들을 계속 붙들고 있다. 그렇다면은 그 사람들은 명예 기독교인이라는 거죠. 내가 아무리 무신론자라고 얘기를 한다 할지라도 내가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과 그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있어 라고 믿는다면 그거는 이미 무신론자라고 얘기하지만 무신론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종교를 확 넓혀버리면은 사실은 무언가가 종교가 아니다, 종교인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는. 그런 걸 봤을 때 뭐 무신론자들 중에서 선과 악 따위 없다, 아니면은 뭐 어떤 특정 종교에서 선과 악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다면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선과 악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냐, 거기에 대해서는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설명들이 대부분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사회계약론, 사회적으로 그렇게 하기로 계약했다, 아니면은 뭐 DNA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다, 호혜적 이타주의, 뭐 여러 가지를 이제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것들에 다 구멍이 있어요. 실제로 거의 99%의 사람들이 선과 악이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 현상에 대한 가장 좋은 설명은 저는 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그래서 팩트다, 신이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선과 악이 있는 것처럼 살아간다는 거는 결국에는 신이 있는 것처럼 살아간다는 거고, 신이 있는 것처럼 살아가야 인류의 사회가 유지가 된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신이 발명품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신이 정말로 존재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 양태를 보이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도덕이 실재한다고 생각하고, 도덕이 실재한다는 말은 곧 니체의 생각처럼 신이 존재한다라는 생각이라고 생각해요.